예전에, 예전에 한 청년이 결혼한 후에 저한테 찾아와서 상담을 했습니다. 이, 자기가 사기 결혼을 당한 것 같다고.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무슨 사기 결혼이냐라고 제가 반문했습니다. 그러자 결혼 전에는 그렇게 상냥하고 배려도 잘하고 또 부탁하는 거 다 들어줬는데 결혼하고 나서는 자기 마음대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기 결혼이라고. 내가 그 사람 성격이 그런 줄 몰랐다라고 사람이 바뀐 것 같다고 서운해하면서 사기 결혼 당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어, 사람마다 사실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오고 나올 때 다른 것처럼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갈급하고 또 간절하고 또 답답할 때는 어, 잘하다가 어, 사람 마음이 편해지고 또 상황이 또 풍요로워지면 사람의 마음과 행동이 바뀔 때가 있습니다. 자기가 아쉬울 때는 간이고 쓸고 다 빼줄 것 같이 하다가도 아쉬운 것이 없을 때가 되면 고압적으로 태, 고압적인 태도로 대하거나 뻔뻔하게 안색을 바꾸는 경우를 대할 때 우리는 당황하게 되고 사람에 대한 실망과 이 상처를 받게 됩니다. 사람은 자신의 상황이 편해지고 아쉬울 것이 없는 상황이 될 때 그 사람이 진짜 본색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힘들 때 나타나는 것이 그 사람이 진정 그 사람의 본성이라고 말하는데요. 물론 힘들 때 자신을 가리거나 숨길 수 없을 정도로 몰리게 되었을 때 그 사람의 그러한 이 연약하고 취약한 부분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압박과 힘든 시간을 받을 때는 성격이 다 힘들 수밖에 없고 또 이기적일 수밖에 없고 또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자기를 보호하는 입장에서 또 남들과 이, 이 싸움에서 분노로 다툼으로 아니면 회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마다 틀려서 그렇지 힘들 때 어떤 사람이 회피하고 도망가고 어떤 사람은 분노하고 다른 이를 비난하며 또 어떤 사람은 책임을 떠넘기고 자포자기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 그리고 스트레스가 넘치는 순간에 책임감 있게 그리고 의연하게 이 자신을 돌보고 감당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많지 않죠. 이 극히 일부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그 상황 가운데 힘든 순간들을 피하기 위해서 회피하거나 피하고자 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 상황 때문에 분노하고 그 상황 때문에 좌절해서 낙담하고 슬퍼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힘든 경, 시간에 희망을 갖고 도전하고 힘을 내는 사람들은 아주 극히 일부에 불과하죠. 그, 그리고 또한 이 힘들고 어려울 때, 스트레스 받을 때 대부분 사람들은 성격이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힘드니까요. 어려우니까, 내가 그 일을 감당하기 어려우니까 낙담과 슬픔과 분노와 염려와 불안으로 인해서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인격은 잘 먹고 편안할 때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군대에 있을 때 이 이등병의 일병 때는 이 자기의 직급도 낮고 또 힘도 없기 때문에 아무 일도 이렇게 사람이 그냥 이 시키는 것만 하면 됩니다. 근데 직급이 올라가서 병장쯤 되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는 것이 많아지게 될 때 그때 비로소 그 사람의 성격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등병, 일병 때 이 위에 있는 고참들이 험악하게 다루고 그리고 강압적으로 일할 때 그것을 욕하고 비난하고 나쁜 놈이라고 그러면서도 자기가 그 자리에 올라가서 똑같이 하는 것. 그런 것에 보면 성격이 나오죠. 진짜 성격이 좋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불의하고 악한 일을 마주하였을 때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하고 자기가 그 자리에 올라갔을 때 그 불의하고 악한 대로 행하지 않고 올바른 길로 그리고 인격적으로 대화하는 것이 성숙한 인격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또한 이 직장에서도 직장의 직급이 높을 때는 이 시키는 것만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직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높아질 때 사람들 부하 직원을 무시하거나 강압적으로 강요하거나 그리고 다른 이들을 조종하려고 할 때 그 사람의 인격이 드러나게 됩니다. 또한 일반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요. 돈이 좀 적은 사람들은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사는데 돈이 좀 많아, 많아질 때 두 종류로 나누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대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돈이 좀 많아지면 갑질하는 사람이 나오죠. 그걸 갑질이라고 말하죠. 내가 돈이 좀 있으니까 너 내 말 들어야 돼, 내 뜻대로 해야 돼라고 소리치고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라고 그리고 사람들을 무시하는 것, 그런 것이 바로 이 갑질이라고 말합니다. 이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이 종종 뉴스에 나오는 것처럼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리고 이 깔보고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려는 그런 악한 모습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갑질한 사람들은 졸부가 많죠. 진짜 돈 많은 사람들, 진짜 원래 풍요롭게 살았던 사람들은 원래 그것을 뭐 자기를 내세우거나 자랑하거나 휘두르려고 잘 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 중에 예외는 있겠지만 원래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인데 돈이 없다 갑자기 갑부가 된 사람들은 그게 대단한 벼슬이 된 것처럼 사람들을 휘두르려 하는 경우가 종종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도 이와 비슷한 것을 보게 됩니다. 삶이 어렵고 또 가난하고 곤고할 때는 우리가 마음이 자연스럽게 가난해집니다. 하나님 향한 간절한 기도가 터져나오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고 기도하고자 새벽마다 밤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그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구하고 부르짖고 아뢰입니다. 그래서 봉사도 열심히 하고 섬김도 열심히 하고 또한 예배도 열심히 드립니다. 기도도 열심히 하죠.
그런데 이 삶이 풍요로워지고 부유해지고 아쉬울 것이 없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신앙이 진짜 신앙인 것입니다. 물론 가난하고 어려울 때 나아가는 신앙이 가짜 신앙이란 게 아닙니다. 환경이 우리 신앙의 태도를 강제하지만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또 가난과 어려움이 우리의 신앙을 가난하고 겸손하고 풍성하게 만들기도 하죠. 그런데 부유하고 평안한 환경, 즉 환경이 우리를 강제하지 않을 때, 우리를 가난하게 만들지 않고 겸손하게 만들지 않을 때에도 내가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는 신앙이 진짜 성숙한 신앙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정말 아쉬울 거 없고 편안하고 그리고 또한 내가 넉넉하고 부유할 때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난한 마음을 나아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겸손한 마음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사람이 정말 성숙한 사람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훈련된 사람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사람, 성숙한 신앙인을 찾고 구하고 그리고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아멘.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쳤다고 기록합니다. 아버지 다윗의 유언을 따라서 하나님의 성전을 성심성의껏 건축하였고, 이제 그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은 여호와의 신앙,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은 엄청난 돈과 엄청난 시간과 또한 사람들을 같이 모아서 만든 어, 어떻게 보면 이 기념비적인 그러한 건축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솔로몬은 자기의 왕궁도 완성했는데요. 이 성전보다 더 큰 건물 세 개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위엄과 권위를 내세울 수 있었고, 이제 이스라엘 나라는 탄탄한 기반 위에 서게 되었습니다. 어, 성전이 지어져서 신앙의 중심지가 되었고, 또 왕궁이 세 개나 세 채나 지어져서 이 이스라엘 다스리는데 부족함 없는 그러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신하들이 섬기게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서 이제 이전과는 달리 왕이 일일이 전쟁에 나가지 않고 전쟁이 있을 때는 장군을 보내면 되고, 또한 일일이 지역을 순회하며 백성을 살필 필요 없이 신하들을 곳곳에 보내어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은 이제는 다윗처럼 염려하거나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필요 없는 그러한 이 부유함과 평안함 가운데서 나라를 다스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윗왕, 아버지 다윗왕이 이, 이 정복하였던 주변의 여러 나라들과의 교역을 통해서 이 솔로몬은 이 평안함을 누릴 수 있었고, 또 이 이스라엘의 나라 자체가 이 바벨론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지역과 애굽과 저 위에 있는 터키 반도 지역을 잇는 그런 다리와 같은 가교와 같은 지역이 있기 때문에 중개무역으로만으로도 어마어마한 부를 벌어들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솔로몬은 아쉬울 것도 없고 또한 불편할 것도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사울과 다윗은 이 왕권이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왕권을 위협하는 내부의 이 분란과 또 내란의 조짐과 또한 이 주변 나라, 나라들의 공격과 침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때는 이미 아버지가 주변 여러 나라 다 정복하였고 또한 솔로몬이 세웠던 체계와 시스템으로 이 내란과 그리고 분란이 이제는 사그라들었습니다. 더 나아가 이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들이고 말미암아서 백성들의 삶은 풍요로워지고 넉넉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간략하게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쳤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왕으로 원하던 것을 모두 완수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이 이스라엘 나라를 제대로 된 제도와 시스템과 그리고 그러한 이 신하들의 그러한 이 돌봄으로 나라가 건강하게 세워지고 반란을 걱정할 수 없, 걱정할 필요가 없으며 주변에 여러 나라들과 교육을 통해서 날마다 부유해지고 부강해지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구 장 이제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어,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십니다. 우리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아멘. 이 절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기브온이 언제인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기브온은 솔로몬이 왕으로 이 위임받고 나서 이 일천 번제를 드린 곳이 바로 기브온입니다. 이 기브온에 있는 산당에 올라가서 일천 번제를 드리죠. 그때 솔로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이 아도니야의 반란으로 말미암아서 겨우 나라가 수습되었고 언제 형들이 자기에게 대적하여서 다시 반란을 일으킬지 모르는 그런 위태로운 상황이었으며, 그리고 또한 이 사울 가문도 여전히 다윗의 가문을 위협하고 있었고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마음은 갈갈이 나누어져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느 지파에서 반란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나라는 위태롭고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거기, 거기에다가 솔로몬은 아직 나이가 어렸고 그리고 솔로몬을 지지하는 신하들은 그리 많지 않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때 솔로몬은 가난하고 감절, 간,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브온에서 일천 번제를 드렸던 것도 그만큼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기도하였던 솔로몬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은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같이 나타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그때와 같은 간절함과 겸손함을 기대하고 바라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때처럼 겸손한 하나님을 찾으며 그때처럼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왕이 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 절부터 이 구 절까지 복과 화를 말씀하시는데요. 사 절부터 오 절에 보면 다윗 왕과 같이 마음을 온전하게 하고 바르게 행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은 솔로몬의 왕자와 그의 후손들을 영영이 지키고 보호하시고 돌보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 구 절에서는 솔로몬과 그의 자손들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섬기지 않으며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예루살렘 성전이 있다 할지라도 그 성전을 무너뜨릴 것이며 이스라엘을 멸망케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루살렘 성전이 아무리 잘 지어졌다 할지라도 아무리 멋진 건물과 멋진 예배의 모습이 드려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도 가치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에게 이제 큰 숙제를 하나님께서 내어주셨습니다. 솔로몬은 이제 모든 것을 이루었고 성취하였으며 평온함과 부족함 없는 안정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나온 어마어마한 재산을 소유하게 되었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의 부가 넘쳐서 은이 땅바닥에 굴러다니는 돌처럼 흔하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수많은 아내와 첩을 거느릴 만큼 사치할 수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 아내를 많이 거느릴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돌보고 먹이고 입힐 사람이 많다는 거죠. 그만큼 솔로몬의 부가 대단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내 한 명을 드리는 것과 아내 두 명 드리는 것과 아내 세 명 드리는 것과 이 집을 한 채씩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들어간 필요한 경비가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백 명을 이 데리고 있다는 것은 그만한 어마어마한 재력과 그리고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솔로몬이 이 재력과 부유함이 넘치게 됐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솔로몬의 사치와 부유함을 책망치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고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원하시고 부탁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책망하지 않았다고 해서 지금도 우리가 뭐 아내를 여러 거느린다는 것은 합당하게 여기는 것은 아닙니다. 이 말은 그때 당시 문화와 가치관을 살펴볼 때 그만큼 부유하고 그만큼 풍성하게 재산을 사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을 책망하거나 꾸짖지 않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가 하나님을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섬긴다면 내가 너의 나라를 든든하게 지킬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유한 것, 편안한 것, 넉넉한 것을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좋은 집에 사셔도 되고 좋은 차를 타셔도 됩니다. 좋은 옷을 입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가운데 우리의 마음만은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 여유롭고 풍성하고 넉넉해져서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타고 그리고 좋은 옷을 입으며 살아가게 될 때 그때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은혜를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지만 그 부유함에 취해서 해외여행도 다니고 우리가 놀러도 다니고 예배도 빼먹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거두어 가 버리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숙한 사람은 돈이 많고 적음에 삶의 태도가 좌지우지되지 않습니다. 돈이 많아져서 태도가 바뀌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요 졸부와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 우리가 마음이 성숙하고 온전하게 될 때 우리 재물이 많고 적음으로 우리 태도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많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거기에 휩쓸려 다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섬기고 그리고 나누는 사람이 바로 성숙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 신앙의 태도가 바뀌어 버린다면, 우리가 많은 것을 소유하고 많은 것을 누리게 될 때 우리 삶의 태도가 바뀌어 버린다면 우리의 신앙은, 진짜 신앙은 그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유하고 그리고 넉넉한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찾고 구하며 부르짖고 하나님께 아뢰는 것은, 그것이 바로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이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온전한 신앙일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이 요셉 같은 사람들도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많은 복을 받았고 많은 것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러한 부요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그러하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 믿음을 구원의 도구로 그리고 그 믿음을 의라고 불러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신앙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부요함과 우리의 넉넉함과 우리의 평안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찾는 것을 등한시하거나 우리의 마음을 교만하게 하거나 하나님 없이 사는 것처럼 사시지 말고 우리가 우리의 넉넉함과 부요함에도 여전히 가난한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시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신앙생활할 때 때로는 어려움과 곤란함과 곤고함이 우리 신앙을 하나님 앞에 더 간절하게, 더 갈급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하게 때로는 고난이 어려움이 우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의 통로임을 우리가 올바르게 고백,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난의 때, 어려움 때, 가난할 때가 다 지나고 우리의 삶이 평안함과 우리의 삶이 부요함과 우리의 삶이 어, 넉넉함으로 가득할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없다라고 부인하거나, 그때 하나님을 우리가 떠나거나, 그때 하나님을 우리가 모른다라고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때도 여전히 가난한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을 붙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는 그러한 믿음을 살게 하여 주셔서 우리에게는 모든 넉넉한 것, 풍요로운 것, 그리고 가득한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요 은혜임을 우리가 겸손하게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마땅히 하나님을 더 잘 섬기는 믿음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다시금 나타나셔서 너가 그때와 같이 기브온 때와 같이 일천 번제를 드리는 때와 같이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를 찾고 구하느냐라고 물으시며, 만약 그렇게 찾고 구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며 너뿐 아니라 너희 자손들까지도 내가 너를 축복하고 돌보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부유하고 평안함과 넉넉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난다면, 비록 너가 나에 대해서 큰 일과 놀라운 일들을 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큰 일과 놀라운 일들이 기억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두어 가버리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복 내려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더 간절한 마음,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게 하여 주시고, 그런 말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주의 자녀들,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은혜를 찾고 구합니다. 가난한 마음, 갈급한 마음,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의 은혜를 찾고 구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위로받고 힘을 얻고 돌아가는 귀하고 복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주의 함께하심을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